환자의 교육, 간호의 개념에는 이제 교육적 개념도 포함되어 있다고 아까 앞에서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음, 의료기관에서는 의사나 수간호사의 지시에 따라서 환자 스스로가 자기의 질병을 잘 알고 요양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줄 필요가 있다. 그리고 건강을 유지하고 질병을 예방을 하기 위한 일상 케어에 대한 정보도 환자에게 교육을 해줄 필요가 있다. 그리고 환자가 질문을 했을 때 간병사분들의 권한을 넘어서는 질, 답의 내용이 나온다면, 그래서 간병사분이 잘 모르는 답이거나 아니면 위험한 일이 될 것이거나 환자분에게 심리적 타격을 줄 수 있는 것과 관련된 질문에는 간병사분은 답을 하지 마시고 그러한 권한을 갖고 어, 지식을 가지고 있는 간호사나 그 위에 분들에게 어, 책임을 어, 넘기시는 것이 어, 올바른 행동 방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